나라의 윤시우입니다. 네, 근데 여기 이거 어딘지 아시죠? 로블럭스, 처음으로 로블록스입니다. 오늘 자연재해 서바이벌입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네, 이건 자연재해이기 때문에 어디에서 뭐가 발생할지 모릅니다. 일단 먹구름 끼네요. 오, 자동차 너희 어떻게 탔어? 자, 나도 타야지. 자동차 나도 타야지. 나도 타야지. 됐다, 됐다. 간다, 간다. 자동차 출발, 뿌부. 가자, 자동차야. 와, 아, 빠지면, 바다에 빠지면 죽을 것 같아. 일단 가지고 봅시다. 이 친구 충돌을 한번 해볼까요? 하하하하, 충돌을 하고 싶지만. 아, 아, 안 되네. 에이. 어, thunderstorm! 열린 장소로 피하래요. 오. 오, 이, 다른 차 타야지. 와, 내가 무너졌어요! 와, 로블록스 간판 무너졌네요. 어. 로블록스 간판 방해되는 것 같은데. 들어가 보자. 비켜, 이 친구야. 탁! 탁! 그렇지. 탁, 탁, 탁. 들어왔다, 버스. 여기 들어왔다. 여기 주차해놓고 갑시다. 네, 저 죽으면 어떡하죠? 죽으면 죽는 거죠. 네. 오, 저 번개 무섭네요. 어, 네, 다 부서지고 있습니다. 네. 쟤네들 완전 죽을 것 같은데. 어! <gasps> 봤어요? 봤어. 얘 아까 전에 죽었어. <gasps> 번개 맞아가지고 딱 쟤한테. 여기도 안전한 건 아니구나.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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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줄래? 친구야, 떨어지자. 친구야, 우리 같이 떨어지자. 아, 역시 안 되나? 우리 친구야, 우리 자동차 같이 타자. 친구야, 우리 자동차 같이 타자. 근데 뭔가 좀 불길하고, 불길해. 이건 뭐예요? 이건 뭐야? 아, 저거구나. 오, 나 생존자도 피 한 번도 안 맞았다. 아싸! 타이탄 티비맨이 왜 여기 있지? 타이탄 티비맨 게다가 이 점 영이네. 우와, 대박, 대박. 나 살아남았다. 와, 로벅스 것도 있네. 로벅스, 나 로벅스 있음. 진짜임. 어! 기념공원? 딱 봐도 지진 아니면 홍수 이런 거일 거야.
어? 지낼 수는 있겠구만. 왜 이거 유리야? 유리야? 오, 뭐야 이거 공이 왜 있어? 공원이니까 지진일 것 같은데? 쓰나미면 피하면 되는데 이거 왠지 진짜 지진이야 이거. 딱 봐도 지진일 것 같이 생겼어. 쓰나미일 수도 있고 바이러스일 수도 있고 좀비일 수도 있고. 근데 좀비가 없지 않나? 좀비가 있을 수도 있겠다. 역시 바이러스였어. 치명적인 바이러스야 게다가. 와, 저게 뭐야? 치명적인 바이러스. 치명적인 바이러스 엄청 오, 피 엄청 달아. 와, 야, 야, 이게 뭐야? 아! 아니, 이게 왜 다 이러? 와! 아니, 이건 뭐야? 우와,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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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무서워. 응, 응, 무서워. 무서워. 나 믿어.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는다고. 나 죽는다. 아, 너무 아파. 무서워. 어, 무서웠죠. 무서웠어요. 무서웠어요. <laughs> 무서웠어요. <laughs> 너무 무서웠어요. 아! 저 친구. 네, 이제 마지막 판으로 합시다. 여러분들. 마지막 판으로 합시다. 왜 치명적인 바이러스인지 알겠어요, 이제. 마지막 판입니다, 이게. 공, 공장, 뭐라고? 공장, 뭐라고? 공장 관람이네. 공장 관람. 뭔가 조금 멋있어. 무서워. 분위기도 이상해. 나 포크레인 타야지. 애들 타는 거야. 근데 이거 왜 안 가? 이거 왜 안 가요? 네, 그냥 안 타야겠다. 왠지 뭔가 불길한 느낌이 들어. 토네이도? 아니면 쓰나미? 정도는 아니겠지?
타보자. 여기 타 있, 전 여기 타 있을게요. 눈보라는 아닌 것 같아. 막 산성비 이런 것도 아니. 야, 장난 아니야? 야, 내가 산성비 아니라니까 무슨 바로 산성비가 나와! 근데 잘하면 살 수도? Oh my god, 안 돼, 안 돼, 안 돼. Oh my god, 안 돼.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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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은 잊지 말고 댓글로 go go! 그러면 그럼 이상나의 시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 부아!